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 또 제자들의 호수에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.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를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도 잡, 아무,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라, 못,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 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섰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지 못하니라. 알지 못하는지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 주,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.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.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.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, 뛰어내리더라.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오십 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그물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나 이같이 많으나 그물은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알고 아는 고로 당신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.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. 그들이 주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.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. 이르시되 내 어린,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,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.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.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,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, 내 양을 먹, 먹이라.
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, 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니 남이 네, 네게 띠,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, 데려가리라. 이 말씀을 하신, 하신, 하심은 베드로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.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그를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, 보니 그는 만, 만찬석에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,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, 누구 오니이까 묻던 자더라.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쭤, 여짜오되 주님이 이 사람은 어떻게 되었습니까? 아, 되어 되겠사옵나이까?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? 너는 나를 따, 따, 따라 하시니라 하시더라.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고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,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하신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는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무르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 하신 것이로라. 그 일들, 아니, 이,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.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나, 아노라. 예수께서 행하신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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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께서 행하신 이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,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에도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.